뭐 너무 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서 예, 화이팅. 정찬 얼굴 작다. 아, 뭐 이런 글이 올라와. 아, 야, 예빈 사랑해요. 오디오 딱딱거린다. 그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니? 그래요. 다 예쁘다고. 유니티 너무 예쁘다. 윤주 화이팅. 가져가서 힘들어요. 예. 뭐 이렇게 앞에다 뭘 놔주던 거지 어떻게 하라고 저보고 이렇게 한 겁니까? 예. <laughs> 채팅창에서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글을 올려주고 계십니다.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네요. 자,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공연, 공연장에 오셨고 또 브이앱을 통해서 함께 해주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아직 못 보여드린 유니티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많은 무대들이 준비되어 있어요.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자, 그럼 또 다음 무대를 보여드릴 때 어떤 무대를 준비하셨나요?
네, 저희 유니티 안에서도 유닛이 있어요. 저희가 다양한 색을 가진 멤버들이 많기 때문에 보컬로도 퍼포먼스로도 놓칠 수 없었습니다. 그래서 그래서 다음 무대는 우리 보컬 유닛이 준비한 무대입니다. 기대 많이 해주세요.
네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